예, 목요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교회는 도피하는 곳이 아니라 도약하는 곳이다. 교회는 도피하는 곳이 아니라 도약하는 곳이다. 이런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계속 살펴가겠습니다. 자, 바울이 이제 전도를 시작하고 난 후에 각 교회에 문제가 생겨서 편지를 통해 이제 잘못된 부분을 바르게 하고자 할 때부터 이제 그가 이제 로마의 가택연금 상태에서 풀려나서 교회를 바르게 세우는 사명을 열심히 감당해 갈 때 했던 일들은 이제 믿음에 대해 오해하고 있는 것을 바르게 하는 일이다라고 볼 수 있었죠. 다시 말한다면 믿는다는 열심보다 무엇을 믿는가 하는 것을 바르게 잡고 온전하게 하는 그런 일을 한 겁니다. 자, 그런 걸 보면 바울은 신약 시대의 사도라고 이렇게 부르지만 구약의 모습대로라면 이제 하나님께 보냄을 받은 선지자나 다를 바 없는 그런 사명을, 그런 사역을 감당한 거죠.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교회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그리스도에 대해서, 또 성령에 대해서 어떻게 믿고 있는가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자기가 생각하고 믿는 대로 그렇게 행동하고 그렇게 말하고 살아가기 때문이죠. 그런 면에서 예수님께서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할지니라 라고 하신 것은 참 우리의 믿음의 그 중요한 그 핵심을 이미 말씀해 주신 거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지금 바울이 바로 이런 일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믿는 그런 믿음으로 우리를 이끌고 있는 거죠. 근데 요즘 뭐 오늘날처럼 한번 뭐 믿으면 자기가 뭐 그 사람이 어떻게 살든지 뭐 하나님께 택함 받았기 때문에 천국에 간다라는 이런 식으로 교육을 받고 삶에서는 뭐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이 전혀 나타나지 않고, 그죠? 세상과 똑같이 추구하는 것들을 추구하고 즐기며 살아가고 있음에도 그냥 성경의 교리가 그랬다 라는 식으로 잘못 알고 스스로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생각하는 착각 속에서 그저 그냥 뭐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토요일까지는 마음대로 살다가 주일날 왔을 때는 그냥 교회에서 주여 주여 뭐 이런 식으로 한다고 하면 그게 온전하겠습니까? 오늘 이 시대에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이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거죠. 자기 생각대로 믿는 거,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어 놓고 하나님이라면 이래야 되지 않느냐라는 식으로 떠들어대는 것처럼 그 황당한 일이 없는 거죠. 바로 그런 태도가 우상숭배의 태도고 우상숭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르게 하나님을 믿고 싶다면 이 성경과 역사를 통해 우리에게 계시하여 알게 하시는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바르게 아는 이게 가장 먼저입니다.
그래서 내가 성도가 되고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면 뭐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길로 오는 방법은 여러 가지입니다. 뭐 기적적인 역사도 체험을 하고 또 어려운 일도 체험을 하고 또 그냥 자연스럽게 또 태어나면서부터 여러 가지 방법일 수 있습니다만, 중요한 건 들어오는 문은 여러 가지였는지 몰라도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한 길, 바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하는 그 길로 나아가는, 말씀과 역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하는 이 길로 나아가는 것은 오직 한 길뿐이다라는 거 여러분 절대 잊지 말아야 되고, 그래서 모든 성도들이 교회를 다닌다면 이제 이 일들을, 이 길을, 이 말씀으로 나아가는 길을 반드시 걸어가야 된다라는 거 잊지 마십시다. 자, 그런 면에서 바울이 썼던 이 옥중서신이라고 하는 뭐 에베소 골로새, 에베소서 골로새서 같은 이런 것들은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누군가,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누구시고 왜 예수여야 되는가, 그리고 그런 믿음을 가진 교회가 어떤 곳이고 성도는 어떤 존재여야 하는가라는, 그래서 이제 어떤 사명을 가지고 함께 살아가야 하는가를 말해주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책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에, 우리가 현실 속에서 신앙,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하는 이 믿음 가운데 필요한 가장 중요한 그런 정의, 그런 것들이 바로 이 말씀 속에 있기 때문에 이 옥중서신은 굉장히 중요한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금 살피기 시작한 이 목회서신, 디모데 전후서, 디도서 같은 경우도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결국 남겨지는 이 교회가 무엇을 지켜야 되고 이걸 어떻게 감당해야 되는가. 그래서 그 교회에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며 지키는 이 일들을 감당해갈 성도들, 리더들, 지도자들, 뭐 그 당시에는 뭐 디모데와 디도였지만 역사의 흐름 속에서 이제 계속되는 교회를 섬기게 될 지도자들, 오늘날로 말하면 우리 뭐 교회 나 자신도, 이 목사인 나도 그렇고 우리 교회 셀리더 모든 분들에게 해당되는 그런 말씀이겠죠. 그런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의 역할이 뭐냐. 우리가 이런 교회에 나와서 무엇을 지켜야 되고 무엇을 해야 되고 어떻게 그것을 감당해야 되는가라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고 있는 게 바로 이 목회서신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목회서신은 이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또 부름받은 자, 리더들이 어떤 길을 걸어가야 되는가라는 어떤 리더 지침서와 같은 굉장히 중요한 그런 내용들을 담고 있는 거죠. 그래서 목회서신을 여러분들이 읽어가면 특히 이제 헌신된 리더들이 읽을 때 구체적인 자신의 역할이 뭐냐, 내가 뭐 존 리더다, 셀 리더다, 여기 그 본문의 표현대로라면 감독, 장로 또는 집사라고 했을 때 과연 나는 어떤 존재여야 되는가? 장로는 또 감독은, 또 집사는, 존 리더는, 셀 리더는 어떤 존재인가라는 그 정체성을 확실하게 알게 하고 그 역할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이것을 일구어가야 되는가를 바르게 알게 될 것이고. 그래서 이제 이것은 마치 우리 교회가 지금 리더십이 될 때 가르치는 이 교재가 있는데 그 교재의 특히 6권, 7권 같은 경우는 이제 리더가 되는 분들에게 가이드가 되는 그런 말씀이, 그런 교재거든요. 뭐 이거보다 어쩌면 훨씬 더 정말 하나님이 직접 전해주시는 핵심적인 진리와 핵심적인 방법들을 말해주고 있는 그런 책이 바로 이제 목회서신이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리더십 교재를 볼 때 우리 사역의 현장에서 우리가 지금 지키고 행하고자 하는 그런 일들에 대해서 왜 우리가 이런 일을 해야 되는가라는 그 이유를 알려주고, 그래서 더 구체적으로 우리의 현장의 상황에 맞는 그 대처 방법들에 대해서 이제 그런 가이드를 주고 있는데, 목회서신의 대부분의 내용은 그렇게 이제 리더의 정체성, 또 리더로서 하나님이 주신 진리를 위해서 어떻게 우리가 이것을 대처해가고 싸워가야 되고 또 어떻게 지켜가야 되는가라고 하는 바른 성도와 리더들이 교회 안에서 행해야 될 그 사명들을 아주 구체적으로 말해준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교회를 하나님의 진리의 터가 되게 하려는 이 성도들은 결국 이 목회서신을 통해 우리가 깨닫게 되는 사명은 바울의 말 그대로 한다면 거짓 교사들과 싸워야 되고 또 망령되고 허탄한 소리를 하는 것들을 물리쳐야 되고 쓸데없는 잡담이나, 그러니까 교회에 모였을 때 쓸데없는 잡담이나 또 거짓된 지식에서 나오는 뭐 이상한 이야기들 자꾸 하는 이런 것들을 좀 물리치고 또 그런 사람들을 교회에서 책망을 하고, 그러니까 바른 길로 이끌고 만약에 도저히 고쳐지지 않는다면 쫓아내기까지 하라라고 하는, 그래서 이걸 종합적으로 말하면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해라라고 하는 것이 이제 바울이 지금 이 소아시아 지역을 전체 돌아보고 디모데, 에베소에 있는 디모데를 향해 목회 지침, 목회 현장에서 행할 분명한 사명으로 주는 그런 내용인 거죠. 그러니까 핵심은 뭐냐? 성도가 그저 부지런히 교회당 건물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왕복 훈련을 하는 게 아니라 성도들이 가만히 있기만 해도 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뭐 그렇게 아무 일 없게 우리를 이끌어간다 그런 말이 아니라, 그러니까 진리는 그냥 두면 저절로 지켜지지 않는 거다. 그래서 성도들이 이 바른 기준을 알고 이 말씀을 바르게 붙들고 굳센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보내받은 사회, 그 삶의 현장에서 힘써 지켜가야지, 그렇지 않으면 이 언약 백성이라고 하는 이스라엘이 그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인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것처럼 성경의 진리를 따라가지 않는 이 세상, 교회에 있으면서도 말씀대로 적극적으로 따라가지 않는 사람들은 이 세상이나 사람, 그런 이 말씀대로 가지 않는 사람들은 결국 진리를 왜곡하게 되고 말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진리는 우리가 지켜가려고 해야 돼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자꾸 순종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교회에 나오기만 하면 이게 저절로 지켜지는 게 믿음이 아니다. 믿음이라는 게 저절로 지켜지는 게 아니다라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뭐 기도만 열심히 하면 뭐 신앙이 지켜지는 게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 교회에 나와서 믿음을 잃어버리는 사람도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새벽 기도에 나오고 철야 기도에 나와서 기도하다가 사탄을 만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교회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서도록 하는 진리의 터가 돼야지, 그저 교회당에 있으면 저절로 마귀가 도망가고 악귀가 떠나가고 다툼이 없고 시기 질투가 없어지는 그런 게 아니에요. 교회 안에서도 성도들끼리 시기하고 질투하고 다투고 싸워서 수도 없이 교회가 갈라선 경우가 많고, 또 그 교회 안에 구원의 자리에 와서 사람 때문에 관계가 다 끊어지고 심지어 교회를 다니다가 다시는 교회도 안 나가고, 안 나가는 정도가 아니라 예수도 안 믿고 아예 저주하고 하나님 없다고 입에 막 거품을 무는 그런 일들도 생깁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각자의 삶의 기준이 되고 이 교회를 주도하는, 이끄는 그런 가이드가 돼야 되는데, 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전부 관계와 종교에 얽혀매어 있다 보니까 이런 결과가 생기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삶의 최고 우선순위가 되는 게 아니라 늘 성도라고 하면서도 늘 2순위예요. 2순위란 결국 끝이다 그 말인 거죠. 예? 뭐 3순위, 4순위, 100순위 이럴 것도 없습니다. 1순위가 아니면 전부 끝이에요. 다 언제라도 이걸 밀어버릴 그럴 마음이 있다라는 거하고 똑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바른 성도는요, 이 바른 기준, 바로 이 성경을 삶의 최우선순위로 붙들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계시하여 알게 하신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붙들고 이 말씀이 삶의 유일한 기준이요 가치가 되어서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성도, 그게 바른 성도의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살아가는 오늘날 우리에게 이 바울의 옥중서신이나 목회서신 같은 경우는 우리가 무엇을 믿는가에 대한 믿음의 정의와 또 그것을 어떻게 일구어 가야 하는가에 대한 방법에 있어서 아주 굉장히 중요하고 분명한 기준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시대의 교회와 성도들의 현장을 볼 때 이런 바울의 고민이 있었던 그 시대에서 벌써 2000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바울이 염려하고 경고하던 것과 여전히 거의 비슷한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진정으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계시를 통해 하나님 그 교회와 성도에 대해서 바르게 아는 게 아니라 그저 말씀에 근거하지 않은 경험과 체험과 신비한 것과 종교적인 것으로 자꾸 치우쳐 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뭘 말하는 거냐면 그만큼 현대까지 이 교회들이 변화되지 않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보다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이 교회를 이 땅에 심어 가실 때 이렇게 수천 년이 지나면서도 결국 교회로 모이는 곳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지 않으면 이런 문제들이 항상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아셨기 때문에 이미 시내산에서 그런 언약의 말씀을 그 하나님 나라의 법도와 규례와 명령과 계명을 주신 것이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바울을 통해서 그 교회가 과연 그 기준을 따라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교회는 어떤 본질을 가지고 있는지, 어떻게 이 공동체로 하나님의 나라로 서가야 되는지를 정확하고 다 미리 말씀해 주신 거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당시에는 우리가 보는 이 신약 성경이 우리가 보는 온전한 성경으로 형성되어 있지 않았었죠. 그때는 그냥 지금 이 무너져가는 교회, 흔들리는 교회를 세우기 위한 그냥 한 사람의 안타까운 마음이 담긴 그런 편지였습니다. 근데 그 역사가 흘러가면서 결국 보았더니 그 말씀 안에 하나님의 뜻이 있었고, 그래서 지금은 이 교회가 이 땅에 기초를 심어가면서 이 생긴 이런 일들, 이 역사들을 통해서 이것이 기록으로 남겨졌고, 그리고 그것이 정경화됐고, 그래서 우리에게 이제 하나님의 말씀으로 전해지게 되는 겁니다. 이게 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 그 말인 거죠. 그러니까 시내산 언약의 이 말씀이 창조로부터 하나님이 이루어오시던 하나님의 나라의, 하나님 나라의 법도요, 분명한 계명인 것을, 하나님 나라의 법도인 것을 알게 한 거고, 이 법도를 지켜가기 위한 그 교회와 성도가 어떤 것인가를 결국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말미암아 또 성령으로 말미암아 완성된 교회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그래서 그것이 성경으로 정경화되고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다라는 거 잊지 마십시오. 그런데 이제 이렇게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게 담겨 있다고 전해지는 성경이 지금 우리 시대에는 막 널려 있잖아요. 막 온 곳곳에 막 한 집에도 성경이 수십 권씩 있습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이 성경을 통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마음, 그 큰 그림은 전혀 보지 못하고 이 말씀 속에서 내가 필요한 것만 뽑아먹는 조각난 상태로 자기 편리한 대로 이해하고 있거나, 또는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이 말씀을 통해 믿음의 대상이 누구고 무엇을 원하는지를 알 수 있는 이 성경을 전혀 읽지도 않고 관심조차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교회에 와서 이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무슨 퍼포먼스나 보고 가려고 하고 그냥 무슨 일이나 하려고 하고 종교적인 일이나 하고 그러고 가려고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성경책을 마치 무슨 이 미신 믿는 사람들이 부적을 붙여놓고 그렇게 사용하듯이 그런 일들이 다반사라는 겁니다. 교회를 다니면서도 단지 미신에 불과한 정도의 그런 신앙생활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기도한다, 새벽 기도한다, 금식한다, 이러고 있으니까 이것이 진짜인 것처럼 그렇게 살고 있는 거죠. 삶 속에서는 전혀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지도 않고 주님이 우리를 부르신 그 증인된 삶, 우리를 부르신 그 사명을 따라 살아가는 일들은 전혀 없음에도 단지 교회당을 왔다 갔다 하고 교회당 안에서 하는 그런 종교적인 일을 열심히 하고 있다고 그게 신앙이다, 그렇게 착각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게 보면 초대교회 당시 아무것도 지금 체계화되지 않고 교회가 심어져 가던 그 시대나 지금이나 뭐 다를 바 없는 걸 느끼는 거죠.
지금 이 시대에도 교회 안에서조차 믿음의 대상에 대해서 오해하고 하나님의 뜻을 오해해서 종교적 율법주의에 휩쓸리거나 또는 신비주의에 휩쓸리거나 또는 다른 이단적 신학 이론에 성도만이 아니라 목사들까지 휘청거리면서 다 같이 유행을 따라 휩쓸리는 그런 경우가 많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예전에 예수님 곧 재림하신다 이래가지고 그렇게 난리를 피는 그런 집단이 있었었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 집단 다미선교회 이런 데서 그런 짓을 할 때 사실 그런 이 사람들의 이 현상에 막 누구나 가도 막 방언을 하고 막 예언을 한다고 막 그러는데 다 똑같은 얘기를 해버리니까 누가 제일 먼저 속았냐면 많은 목사들이 다 속았어요. 이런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이런 사실을 부정할 수 없는 현실이 바로 오늘 우리 시대 이 기독교, 우리 교회들의 현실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바울이 지금 이렇게 경고했던 이 상황에 우리가 빠지지 않으려면 먼저 성경의 이 큰 그림, 하나님의 진정한 의도를 봐야 됩니다. 그 중에 이제 이 목회서신을 통해서 교회와 성도에 대한 바른 정의, 하나님의 뜻, 믿음의 대상에 대한 바른 그 하나님의 그 말씀. 그래서 교회 안에서 사람을 세울 때 어떻게 해야 되고 또 교회인 우리가 함께 무엇을 위해 싸워야 되는지, 그래서 어떻게 교회를 섬겨야 되는지에 대한 이런 분명한 그림을 찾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이 하나님의 나라인 이 교회를 단지 우리 삶에서 필요한 것을 요구하고 이 세상의 어려움을 피해서 숨는 어떤 도피처로 만들어서 하나님의 뜻이 온 열방 곳곳에 이루어지도록 도약하려는 그런 교회가 되지 않고 아예 그냥 우리가 원하는 우리의 종교로 만드는 우상숭배에 빠진 일들이 되고 맙니다. 자, 이런 사실 잊지 마시고 성경을 통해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바른 기준을 붙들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공동체, 하나님의 나라, 이 교회가 단지 도피처나 또 내가 원하는 것을 지극정성으로 요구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우상의 신당으로 만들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신 거룩한 열방의 제사장으로서 이 어두운 땅, 우리가 보내받은 땅 곳곳에 나아가 모든 열방들을 거룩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고 그들에게 나아갈 바를 알게 하는 그런 성도로서 도약하는 그런 곳으로 우리가 세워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 나는 진정으로 성경을 통해 성령께서 계시하여 알게 하시는 이 진리를 따라 그렇게 살고자 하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원하는 하나님, 내가 원하는 교회, 내가 원하는 셀을 만들어 놓고 내 기대와 내 소망을 따라 살아가고 있는지 좀 깊이 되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진실한 뜻을 알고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 각자가 보냄받고 살아가는 삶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리고 영생의 길, 생명의 길을 알리도록 먼저 부름받아 보냄을 받은 성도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요. 또 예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신 겁니다. 우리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속에 이 분명한 말씀이 있잖아요. 구약시대의 선지자들이나 신약시대의 사도들이나 결국 저들이 행했던 일은 뭐냐? 바로 하나님이 언약 백성에게 주신 이 참된 진리, 하나님의 이 법도를 지키고 따라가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들은 하나님이 보낸 곳이 어느 곳이든 그 하나님의 진정한 뜻이 왜곡되는 그곳에서 목숨을 걸고서라도 하나님의 뜻이 참된 진리다라는 사실을 알게 해서 이 모든 창조의 백성들로 하여금 주께로 돌이키게 하려는 그런 삶을 산 거죠. 교회는 그리스도께서 머리가 되신 그런 몸이라고 그랬죠. 사람의 몸이 질서 있고 조화롭게 움직이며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건 우리의 머리가 온전할, 정신이 똑바를 때죠. 그러니까 머리가 온전하지 못하면 몸이 이상하게 반응을 합니다. 이상한 말을 하고 이상한 행동을 하죠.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교회가 말씀이신 그리스도의 가치로, 머리 되신 그리스도의 가치로 확고한 기준을 삼고 움직이려고, 말씀의 가치를 따라 움직이려고 하지 않으면 그 교회는 이상한 교회가 된다니까요. 더 이상 교회가 아니라 사교적 종교 집단이 될 뿐입니다. 아무리 그 안에서 찬양을 하고 기도를 하고 종교적인 열정을 가지고 뭐 그렇게 한다고 해도 그거는 그냥 이사야 1장에 나오는 하나님이 도저히 함께할 수 없는 이상한 종교 집단이 되는 거예요. 한 교회라고 하면서 그러면 다투고 싸우고 서로 다른 목적을 추구하면서 그런 교회는 사공이 많아져서 마치 정신 이상에 걸린 사람처럼 완전히 사람이라고 할 수 없는, 교회라고 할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되고 마는 거죠. 바울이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가 인간들의 생각으로 왜곡되고 혼란으로 빠지는 것을 막고 하나님의 목적이 이끄는 교회가 되게 하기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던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 또한 이 시대에 하나님의 목적이 이끄는 교회, 성경만으로 충분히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교회와 성도를 세워가십시다. 교회는 단지 도피하는 게 아니라, 도피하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알게 하고 적극적으로 알게 함으로 진정한 인격체로 그렇게 성장하고 사회 속에 나아가 주의 나라를 세워가는, 도약하게 하는 곳이다라는 거 잊지 마십시오. 성도는 늘 땅만 보고 모이를 쪼다가 치킨 프라이드가 되는 그런 닭이 아니라 드넓은 창공을 향해 날아오르는 독수리와 같아서 하나님이 부르신 그 사명을 가지고 온 세계를 향해 날아올라 온 열방의 백성들을 주의 날개 아래 품을 수 있게 하는 그런 존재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여러분이 바로 그런 존재임을 잊지 마시고 힘써 여러분의 삶의 그 터에서 땅만 보고 이 모이만 쪼아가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창공을 향해 날아오르는 거룩한 그 믿음의 싸움을 하는 그런 날아오르는 독수리와 같은 그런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힘내십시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세우셔서 하나님의 목적이 이끌어야 되는 교회를 나의 생각과 나의 만족대로 만들어 가려고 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무엇이 진리인지 알지 못해서 참된 진리까지 왜곡하며 모든 기준을 다 무너뜨리는 이 세계 속에서 오직 우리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인 이 성경만을 믿으며 이 말씀이 내 삶의 모든 기준과 가치가 되게 해서 살아가는 그런 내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목적이 이끄는 교회, 하나님의 목적이 이끄는 내가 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 교회가 단지 도피하는 곳, 또 내가 필요한 것을 얻어가는 곳이 아니라 바로 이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진심을 알고 열방 속에 나아갔을 때 하나님 그 땅 안에서 도약하여 뛰어오르는 하나님 그런 곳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또 이 하루를 지켜주시고 함께 하시고 동행하실 것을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